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승부조교 김재민입니다.
김현균입니다.
4월 7일 일요일 서울경마 UCC 방송입니다. 토요일 경주에서 말씀을 드렸습니다만은 이제 서울경마도 한 경주가 줄었습니다.
그렇습니다. 뭐 일요일은 똑같아요.
예.
일요일은 똑같은데 이제 토요일 날 한 경주가 줄었죠.
그래서 일단 <clears throat> 11개 경주 풀어드릴 텐데요.
네.
승부처 먼저 예고를 드리겠습니다. 김형균 위원이 7경주 그리고 9경주 2개 경주를 메인 승부처로 선정을 했습니다. 김재민 6경주, 8경주 2개 경주를 메인 승부처로 선정했습니다. 1경주입니다. 1300m 레이스 6등급 마필들의 경주입니다. 10마리가 출전을 했는데요. 일단은 3마리의 싸움으로 보고는 있습니다. 축마 선정이 좀 어려운데 어느 마필을 축으로 보셨나요?
3번만 매니 스피드입니다.
예.
요 마필은 굉장히 체중이 많이 나가죠. 530kg대 나가는 그런 마필인데 그렇기 때문에 좀 약간 둔탁한 듯한 그런 모습을 보여왔던 마필인데 의외로 이번에 훈련할 때 보니까 상당히 가벼워진 그런 모습이고 외선 3등급 신기파랑하고 병합하면서 상당히 좋은 걸음을 구사했던 그런 마필입니다.
네. 3번마 매니 스피드. 어쨌든 뭐 편성상 충분히 도전 가능권 마필로 많은 주목을 받을 편성입니다. 저는 5번마 광폭주행 요 마필을 일단 노리고 있습니다. 광폭주행의 장점은 이번 경주 편성에서는 선두권에 일찍 가세할 수 있다. 요게 장점으로 봅니다. 뚜렷하게 초반 빠른 마필이 없어서 어떻게 보면 선행까지도 한번 노려볼 찬스예요. 물론 4번마 퍼스트 썬더가 옆에 인코스를 배정받았기 때문에 요게 먼저 나갈 수는 있습니다만은 두 번째 안에는 5번마 광폭주행이 자리 잡을 수 있고, 4번마 퍼스트 썬더가 뭐 화이팅이 좀 부족하다 그러면 광폭주행이 먼저 선행을 장악할 수도 있다라고 봅니다.
요번에 훈련 강도를 높여서 준비 열심히 했기 때문에 일단 선행을 고집했으면 좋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상대만은 뭔가요?
지금 말씀하신 이제 5번마 광폭주행이고요.
예.
이번 경주 배당마 한두를 좀 보고 있는데 6번마 메인 이벤트입니다.
예.
요건 16번 뛰어가지고 2착 딱 한 번 온 그런 마필인데, 문성혁 기수, 감량 기수를 기용을 했어요. 요건 제가 봤을 때는 어차피 아낄 이유도 없는 말이고, 되든 안 되든 감량 이점 있는 기수를 태워서 한번 최선을 다하겠다라는 그런 생각인 것 같은데, 국산 6등급 천년의 고도라는 마필하고 병합을 하는데 상당히 여유 있는 그런 걸음을 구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6번마 메인 이벤트, 요거는 인기권에서 좀 많이 밀려 있는 말인데, 다양한 승식의 활용 가치는 분명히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이제 마지막으로 거론될 게 1번마 거탑이에요. 사이즈상으로는 뭐 충분한데 이제 기승기수가 최원준 기수예요. 최원준 기수가 인기마에 기승을 해서 시원하게 입상을 일궈낸 적이 거의 없습니다. 머리 팔리고도 깨지고 대길 팔리면 더 깨지고 그러다 보니까 최원준 기수만 기승을 하게 되면 의심부터 하게 되는데 말 능력은 됩니다. 당일날 기수가 바뀐다거나 하면 조금 더 믿음감이 갈 텐데 최원준 기수 기승이 조금 못 믿었긴 하지만 도전 가능권이다 라는 부분은 말씀을 드립니다. 이경주입니다. 1300m 레이스입니다. 6등급 8마리 아주 단촐한 편성입니다. 충마를 뭐로 잡느냐? 인기마 접전 같긴 한데 말이죠.
그렇습니다.
예, 어느 마필로 잡았습니까?
저는 5번마 코인블레이드를 잡았습니다.
예.
이 마필은 이번에 이제 데뷔전에 나서는 말인데, 국산 6등급 마필 이글 아이, 그리고 국산 5등급 스피드 흑룡, 이런 마필들하고 이제 3두 병합을 했는데, 괜찮아요. 탄력감이 괜찮고 망아지답지 않은 그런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저는 7번마 챔프케이를 이제 가장 세게 잡았습니다. 7번마 챔프케이는 국산 4등급 토함산 파워하고 훈련을 했던 마필인데요. 길게도 가지만 지금 챔프케이가 6등급인데 4등급 토함산 파워의 이 탄력에 밀리지를 않습니다. 그리고 이번 경주 편성상 7번마 챔프케이는 기습선행까지도 가능하다고 보는 경주입니다. 선행을 고집한다면 우승까지 기대감이 있는 마필로 저는 7번마 챔프케이의 선전을 기대합니다.
상대마 1순위는 뭘로 보신 거죠?
안쪽에 3번마 빅토리킹입니다.
예.
이 마필은 지난번에 입상을 했고 이번에 국산 6등급 세라 여제하고 병합을 하는데 같은 국산 6등급임에도 불구하고 세라 여제를 아주 압도할 정도의 그런 좋은 탄력이 나와줬던 마필입니다.
네. 목놀림이 상당히 부드러워요.
네.
자세가 좋은 마필이기 때문에 3번마 빅토리 킹 충분히 경쟁력이 있습니다. 지금 저희가 말씀드린 5번 코인블레이드, 7번 챔프케이, 3번 빅토리 킹 요 세 마리의 우세를 예측하고 있는데요. 충마 선정에 조금 더 신중을 기하셔서 꼭 적중을 하시기 바랍니다. 3경주입니다. 1000m 레이스입니다. 6등급 12마리가 출전을 하고 있습니다. 충마 선정이 좀 까다롭습니다. 아직 어린 마필들이기 때문에 변화가 좀 있는 복병을 노리는 것도 한번 고려해 볼 만한 경주가 아닌가 싶습니다. 충마를 뭘로 선정하셨나요?
저는 4번마 스타삭스를 잡았습니다.
예.
요게 인기순위 한 3위권 마필인데 이번에 이제 조상범 기수를 기용을 했고요. 국산 4등급 인기타투스 요 마필하고 병합을 하는데 국산 4등급 마필하고 병합하면서도 오히려 앞서가는 그런 탄력이기 때문에 조상범 기수 또 감량 이점까지 아는 만큼 최선의 승부를 해줄 것으로 기대가 됩니다.
네. 네, 4번마 스타 삭스. 계속 좋아지고 있는 마필 중에 한 필로 볼 수가 있습니다. 저는 7번마 로열 샬롬 요 마필을 요번에 노림수가 있다고 보는데요. 이 7번마 로열 샬롬은 이번 경주 편성상 선행 찬스입니다. 최근 경주에서 선행을 가본 적은 없죠. 선행 경합까지 해본 적은 있습니다. 그런데 이번 경주 편성이 초반 그렇게 발빠른 마필이 없기 때문에 7번마 로열 샬롬이 선행을 장악할 경우에 1000m는 충분하다고 봅니다. 저는 7번마 로열 샬롬 요 마필을 오두마번 선정하면서 일단 충마로 선정을 했습니다. 상대마 1순위는 뭘로 보셨습니까?
안쪽에 3번마 신부입니다.
예.
요 마필은 최근 결정력 부족을 보이긴 합니다만은 그러한 결정력 부족을 좀 보강을 하면서 훈련을 했어요. 국산 5등급 럭키소천, 국산 5등급 마필 럭키소천하고 병합을 하면서 그 부족했던 그런 근성, 뚝심을 많이 보강하고 나오는 그런 마필이 되겠습니다.
예. 예. 이제 신마 중에서는 8번마 마이티럭이 이제 주목을 좀 받을 그런 편성인데, 고개가 외형적으로 보면 조금 높아 보이긴 하지만 뭐 전반적으로 어깨 채찍대는데 반응도 괜찮고 신마치고는 나쁘지는 않아요.
네. 그렇습니다. 예.
예, 그래서 이 거슬리는 마필이긴 합니다. 요건 현장 상태 고려하셔서 선택하시면 될 마필로 말씀을 드립니다. 4경주입니다. 1000m 레이스죠. 국산 5등급 12마리가 출전하는 경주입니다. 요거는 혼전도가 좀 있다고 보는 경주예요. 혼전도가 좀 있는데 전개 상황도 좀 변수가 될 것 같고요. 출마 선정이 좀 까다롭다고 보는데요. 어느 마필을 제일 세게 보셨나요?
저는 2번마 마이호크를 좀 세게 잡았습니다. 요 마필은 데뷔전에서 바로 이제 우승을 한 이후로 승급 이후로 아직까지 입상은 없는 그런 마필인데, 이번 경주에 대비해서 훈련량을 굉장히 많이 늘려놓고 출전을 합니다. 길게 길게 돌리면서 끈기력을 많이 보강하고 나오는 2번마 마이호크, 김동수 기수 열심히 한번 타주길 기대해 봅니다.
네. 이 마이호크 같은 경우도 사실 1000m 우승할 때 8번 게이트에서 선행을 간 적이 있어요.
그렇죠. 예.
예. 요번에도 선행을 고집한다면 좀 더 좋은 성적을 기대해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사실 눈에 확 들어오는 마필이 사실 없었어요. 조교 때. 그래서 저도 2번마 마이호크를 이제 오두막번 선정하면서 머리로 잡기는 했는데 그렇게 딱 와닿는 느낌은 없어서 아직 고민이에요.
네.
상대마 1순위는 뭘로 보셨나요?
4번마 사사입니다. 요 마필은 훈련이 좋죠. 아직까지 최근 들어서는 뚜렷한 모습을 보여주지 못하고 있는데, 요번에 이제 국산 5등급 함양산삼이라는 마필하고 병합을 하는데, 붙들고서 아주 여유 있게 앞서가는 그런 탄력이었습니다. 거기에 이제 빅투아르 기수가 연속 직전이어서 요번에도 기승을 하기 때문에 직전에 그 아쉬움을 이번에 만회할 수 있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네. 어쨌든 뭐 2번마 마이호크와 4번마 사사 두 마리가 조금 더 기대감을 높게 갖게 하는 마필들인데요. 거슬리는 마필이 좀 여러 두 거론될 수 있는 편성이기 때문에 일일이 모두 열거하면 괜히 좀 더 헷갈려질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번 경주는 2번마 마이호크와 4번마 사사 두 마리만 조금 더 기대치가 높습니다 라고 말씀드립니다. 5경주입니다. 1300m 레이스 국산 5등급이죠. 12마리가 출전합니다.
2번마 독도야가 최근 경주 기복 없이 뛰어주고 있기 때문에 이번 경주까지는 뭐 가장 많은 주목을 받지 않겠습니까?
네, 그렇죠.
예, 조교도 괜찮죠?
네, 괜찮습니다.
예.
요거는 박태종 기수가 이제 직접 훈련을 했고요. 국산 5등급 아델의 꿈하고 병합할 때 보니까 이제 외선에서 시원하게 앞서가는 그런 탄력이었고, 워낙에 박태종 기수가 거의 승부 조교다라고 할 정도로 강조교를 반복해주면서 걸음을 많이 늘리고 나왔습니다. 지금 약간의 이제 공백이 있기 때문에 그러한 공백 때문에 충분한 훈련을 하고 나오는 그런 마필이 되겠습니다.
예. 2번마 독도야 같은 경우는 이제 같은 5등급이지만 아델의 꿈은 밀고 대등한 탄력, 그리고 다이아로드 역시 5등급인데요. 다이아로드하고 병합할 때도 다이아로드는 밀고 이 독도야는 잡고 대등한 탄력이었기 때문에 항상 앞서는 탄력이었다. 이렇게 이제 객관적인 판단을 합니다. 상대마 1순위는 뭘로 보셨나요?
저는 외곽에 11번 원더풀 루비를 잡았습니다.
예.
지금 29조 배유준 마방에서 두 마리가 출전을 했는데 11번 원더풀 루비는 지난번에 조제로 기수가 기승을 해서 우승한 말하고 착차가 좀 차이가 많이 났어요.
네.
그렇지만 좋은 경주력을 보여줬고 일단 선행을 안 가고 따라가는 전개 속에 좋은 성적이 나왔다라는 게 11번 원더풀 루비 외곽으로 밀려있긴 하지만 이번에도 선전을 기대할 수 있는 그런 마필입니다.
네. 10번마 원더풀 헤네시. 요거는 몇 착 잡았습니까?
요거는 저는 이제 밑에 좀 내렸습니다.
아, 네, 내렸어요.
네.
저는 2착을 이제 10번마 원더풀 헤네시를 잡았는데, 이것도 5등급 아마로네란 마필과 병합을 했는데, 종반 탄력에서는 원더풀 헤네시의 걸음이 조금 더 좋았습니다. 지난번에는 3착을 했을 때 인기순위 2위였죠. 출발이 매끄럽지 못했습니다. 착지 불량을 일으켰었기 때문에. 그러고 더 이제 선행을 강탈했으니까 좀 오버페이스를 했다고 보거든요. 요번에 뭐 그러한 악재가 반복되지 않는다면 10번마 원더풀 헤네시는 직전보다는 훨씬 기록 단축이 기대되는 마필이기 때문에 요 마필도 무시할 수 없겠습니다. 폭탄만 없습니까?
이번 경주 폭탄마는 저는 9번 함양산삼으로 보고 있습니다.
예.
이건 이제 승급전인데 일단 혈통적으로 매니피자마에 경주로 1300에 지난번에 우승을 하고 승급전은 똑같은 동거리이기 때문에 크게 뭐 밀리지 않는다라고 보여지고요.
네.
일단 뭐 마체가 이렇게 큰 마필이 아니기 때문에 0.5kg이긴 합니다만은 가벼워진 또 등짝도 또 충분히 한 몫을 할 것으로 기대가 됩니다.
네. 어쨌거나 인코스를 배정받은 2번마 독도야 요마필의 근소한 우세를 예측해보는 경주이고요. 후착은 좀 접전 양상으로 치달을 가능성이 높은데 그 중에서 11번마 원더풀 루비, 10번마 원더풀 헤네시, 마주가 같아요. 마방은 틀리지만 같은 동일 마주의 두 마리 선전을 좀 기대하는 경주가 되겠습니다. 6경주입니다. 1300m 레이스죠. 국산 5등급 12마리가 출전하는 경주입니다. 이번 경주는 김재민 일요일 첫 메인 승부 선정한 경주입니다. 기본적으로 기량차가 그렇게 크지 않기 때문에 기본 배당 자체가 조금 높게 형성될 것으로 기대를 합니다. 4번마 장산플라이가 편성의 호기를 만나서 승급전이지만 이번 경주에 가장 많은 주목을 받을 것 같습니다. 요 마필도 이제 계속 좋아지고 있는 마필이기 때문에 승급전이라도 무시하지 않습니다. 무시하지 않는데 상대마로 평가되는 마필들 중에서 컨디션이 좀 떨어져 보이는 마필이 한 두어 마리 있어요. 상대적으로 또 좋아 보이는 마필이 한 두어 마리 있습니다. 그렇다면 세 마리 압축이 가능하다는 얘기인데요. 요 세 마리를 가지고 주력과 방어로 나누어서 추천을 드릴 첫 승부 경주가 되겠습니다. 아주 높은 폭탄 배당을 노리는 그러한 승부처가 아니고요. 막건사기 딱 좋을 만한 배당이 기대가 됩니다. 출발 시각 오후 2시 10분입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7경주입니다. 1700m 레이스 국산 4등급 마필들의 경주입니다. 12마리 게이트를 꽉 채운 경주입니다. 이번 경주는 김형균 위원 일요일 첫 메인 승부로 선정한 경주죠. 설명을 해주십시오.
네, 이번 7경주는 일단은 제가 놓고 때리는 마필이 인기마가 아니기 때문에 역으로 제가 노리는 말에 인기마를 이제 역으로 공략하는 그런 승부처입니다. 뭐 적중만 된다면은 여기서는 뭐 충분히 환수까지도 나올 수 있는 그런 경주인데, 항상 뭐 인기마필을 인기마의 인기마를 공략하는 승부처도 물론 압축해서 때리면 그것도 짭짤하지만 일단 복병을 놓고 인기마를 공략하면서 적중이 되면 요건 환수는 정말 아주 짜릿한 그런 환수를 받아낼 수 있겠고, 승부의지가 아주 강하게 걸린, 그러면서 훈련 상태로 봐서 제가 이번에는 무조건 되겠다라고 본 마필을, 그 마필이 또 기분 좋게도 인기권에서 밀려 있습니다. 그래서 요걸 강하게 노리면서 승부를 하겠고, 인기마지만 구멍수 안 되는 말 걷어내고 구멍수 압축해서 좋은 또 적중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네, 복병마를 놓고 이제 거꾸로 때리는 승부가 저희 입장에서는 기대감이 가장 높은 승부처가 아니겠습니까?
네, 그렇죠.
예, 7경주가 바로 김형균 의원이 그러한 승부처로 선정한 경주입니다. 출발 시각은 오후 3시입니다. 여러분들 많은 성원, 관심 부탁을 드리고 또 적중까지 함께 행복한 7경주 느껴보시길 저도 응원하겠습니다. 8경주입니다. 1300m 레이스죠. 국산 4등급 12마리가 출전을 합니다. 예, 지금 이제 6경주, 7경주 연속 승부로 예고를 드렸고 8경주 역시 세 번째 승부처가 되는데요. 김재민 메인 승부 두 번째입니다. 이번 경주는 12번마 백투백 요마필이 가장 많은 주목을 받는데요. 저는 요마필을 충마로 놓고 공략하는 승부처가 아닙니다. 12번마 백투백도 요번에 게이트 조건이 외곽이라 질 수 있는 가능성도 저는 있다고 보는 경주입니다. 새벽 훈련 시에 가장 좋게 봤던 마필이 인기 순위 5위권을 벗어날 듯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12번마 백투백은 뭐 버리고 가지는 않겠습니다만은 주력은 바뀔 수도 있다. 요 여지는 남겨놓고 여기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렇다면 중배당 이상 고배당까지 기대하는 승부경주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출발 시각은 오후 3시 50분이고 어떤 면에서 8경주가 토요일 경주 중에서는 가장 그래도 기대감을 많이 갖는 승부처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구경주입니다. 1300m 레이스죠. 혼합 4등급 12마리가 출전한 경주입니다. 역시 이제 중반부를 넘어서면서 연속 승부가 이어지고 있고 이 구경주가 김형균 위원 마지막 메인 승부처 두 번째가 되겠습니다. 설명을 해주십시오.
네, 이번 구경주의 배팅 전략도 비슷합니다. 7경주에 제가 추천드렸던 그 경주하고 성격이 거의 비슷합니다. 인기권에서 밀려있는 말을 놓고 역으로 인기말을 공략하는 그런 승부처가 되겠고, 제가 이제 훈련할 때의 모습으로 봐서 요건 분명히 노려야 된다 라고 생각한 마필이 이번 구경주에 출전을 했기 때문에 그 마필을 노리고 싶어서 승부처로 선정을 했고요. 복병마를 놓고 복병마를 때리는 그런 승부처가 아니기 때문에 적중 확률도 그만큼 높다. 제가 노리는 말만 들어와 주길 바란다 하는 그런 생각이고요. 현장에서 하여튼 마무리 또 상태 잘 확인하고 반드시 적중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복병마를 놓고 때리는 승부처, 역시 기대감이 상당히 높은 승부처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출발 시각은 오후 4시 45분입니다. 김형균 위원 메인 승부 경주 두 번째 구경주 많은 성원을 부탁드립니다. 10경주입니다. 1800m 레이스죠. 혼합 3등급 12마리가 출전합니다. 어느 정도 전력은 드러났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컨디션의 기복을 보인 마필들이 있기 때문에 얼마든지 변수는 발생할 수 있겠습니다. 축마를 뭘로 보셨나요?
네, 5번마 더킹입니다. 요 마필은 8번 뛰어가지고 딱 한 번 순위권 밖으로 밀린 적 있는 그런 마필인데 8번 뛰어서 7번을 2차간에 들어왔던 그런 마필들, 그런 정도로 능력이 있는 말이라면 이 정도 편성에서는 얘는 세게 볼 수밖에 없는 그런 마필입니다.
네. 저는 1번마 하와이 보스를 이번에는 상당히 좀 세게 잡았습니다. 훈련 강도도 상당히 높였고 눌러 타주면서 상당히 정성스럽게 훈련을 했습니다. 뛰려는 의욕도 상당히 강했고 외적인 활기도 아주 좋게 봤습니다. 하와이 보스는 최근에 출발이 계속 안 좋았습니다. 하와이 보스는 아기 때는 앞에도 갔던 마필이에요. 초속 중속이 나와줍니다. 요번에 1번 게이트를 배정받고 정상 출발만 해준다면 요번에는 저는 내심 우승까지도 한번 노려볼 찬스가 아닌가 이렇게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상대마 1순위는 뭘로 보셨나요?
네, 7번만 미스터 터너입니다. 지난번에 우승하면서 이번에 승급전인데 걸음이 계속 좋아요. 이철경 기수가 17조 김정호 조교사 마방의 말을 직접 이제 훈련을 하면서 이번 경주에 또 연투 의지를 보인 그런 마필인데 상태가 계속해서 좋고 지난번에 여유 있게 우승을 같이 호흡을 맞추면서 했던 말이기 때문에 승급전에 경주거리 1800, 직전 대비 100m가 늘어나긴 했습니다만은 끈기력을 발휘할 수 있는 그런 마필로 보여집니다.
네.
1800m 레이스 혼합 3등급은 5번마 더킹, 1번마 하와이보스, 7번마 미스터 터너, 요 세 필의 근소한 우세를 예측해보는 경주이고, 나머지 좀 거슬리는 마필들이 있긴 합니다. 있긴 한데 컨디션에 큰 변화 모습을 보여준 마필은 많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 세 필만 언급을 드리고 현장 컨디션까지 좀 감안하셔서 주력 마권 선택 잘 해보시기 바랍니다. 11경주입니다. 1400m 레이스죠. 1등급 마필 11마리가 출전합니다. 1400m 선행마가 유리하냐, 따라가는 마필이 유리하냐, 이제 요것도 이제 관건이고, 부담 중량 편차도 좀 심하고 고민할 게 좀 있어요. 충마는 뭘로 보셨습니까?
4번만 라이언록입니다.
네.
지난번에 우승하면서 이번에 승급전인데 감량 6kg입니다. 직전 대비.
네.
그리고 직전 경주가 이제 1400m 우승이기 때문에 승급전을 똑같은 1400 거리에 출전하면서 감량 6kg, 그리고 이제 1등급의 최강마들이 아니거든요. 이번 경주 1등급 경주가.
네.
그래서 해볼만하다. 감량 6kg까지 받은 마당에 이 정도 편성이라면 4번만 라이언록도 충분히 욕심을 낼 수 있는 그런 경주라고 생각이 됩니다.
네. 저도 4번마 라이언록 대가리 잡았거든요.
네.
역시 상대마는 9번마 청담제왕 잡았죠?
네, 그렇습니다. 예.
네.
지난번에 워낙 연속해서 1400을 잘 뛰었기 때문에 부중 0.5kg 올라간 상황이라면 이번에도 청담제왕은 세게 볼 수밖에 없죠.
네. 폭탄마 없어요?
폭탄마라 그러면은 저는 이제 5번마 상가마마인데, 요게 최근 성적이 활기도 좀 좋지 않았고, 더더군다나 이제 부담 중량이 굉장히 무거웠어요.
네.
계속해서.
네.
그래서 이제 성적이 좋지 않았는데 이번에 5.5kg를 감량받았고 김덕현 기수로 교체가 됐습니다.
네.
꼬마 기수로 교체가 됐기 때문에 꼬마 기수인데 앞에 가야죠. 무조건 도망가는, 그게 아마 최선일 겁니다. 도망가서
버티기.
등짐이 가벼워졌으니까 1400 또 좋은 기록을 냈던 말이기 때문에 버티기를 한번 기대를 해봅니다.
예, 저는 이제 1400에 좀 강점을 갖고 있다고 판단하는 마필이 7번마 신규 강자입니다. 요것도 요번에 이 구보 탈 때 보니까 어깨 채찍 반응이 상당히 좋아서 스피드가 제 눈에는 아주 좋게 보였어요. 그래서 폭탄마라면 저는 7번마 신규 강자를 일단 안고 갈 예정입니다.
단독 선행을 나가면 유리한 5번마 상감마마, 그 다음에 1400m에 또 강점을 보이는 7번마 신규강자, 요 두 마리는 삼복승이라든지 조금 응용할 수 있는 여지 남겨놓도록 하겠습니다. 4번마 라이언 록과 9번마 청담제왕 마지막 경주 두 필의 선전에 조금 더 기대감이 높다, 이렇게 마무리를 해드립니다. 전반적으로 편성 자체가 어려운 것 같지는 않죠.
네, 그렇습니다.
예, 그런데 기량면에서 큰 차이를 보이지 않기 때문에 충마 선정이 그 어느 때보다 신중하게 요구되는 그러한 일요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당일날 현장 컨디션, 체중 변화 이런 부분과 또 이제 초반부 경주를 치르면서 주로 컨디션까지 대입을 하신다면 조금 더 압축하는 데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정보를 듣는 것도 물론 중요합니다만은 스스로 대입해서 결과를 도출해내고 그 결과가 적중으로 이어졌을 때의 그 쾌감, 희열, 요 부분을 일요일 마음껏 만끽해 보시기를 바라면서 저희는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대단히 고맙습니다.